와, 멸치떼가 막.
멸치떼요?
멸치떼. <laughs> 넘노래가 또 멸치떼.
와. 우와.
와, 징그럽다.
막
인자 돌아왔는 것 같네요, 그러면.
이렇게 돌아다니는 거. 그러니까는 그 일대가 전부 다 이걸로 덮여 있을 때. 신월동이.
신월동에. 예.
다 이거 정을 가지다 멸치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정은이 그러니까 그런 걸.
이제 멸치가 이렇게 많이 켜놓게 굴러다니. 그리고 멸치 뭐 많이, 많이 이렇게 떠다니는데 안 잡히더라고.
와, 이렇게 많은 멸치는 나 처음 보네. 오, 이거 어디서 나타났지? 이게 지금 어디서 뭐한테 지금 쫓겨서 온 것 같은데. 삼치나 고등어 이런 것이 많이 지금 이쪽으로 좀 많이 몰려오고 있는 모양인데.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많은 멸치가 있을 수가 없는데.
와, 나 멸치떼가 이렇게, 멸치가 이렇게 큰지 몰랐네.
갑오징어 잡으러 왔는데, 와, 오늘은 손맛이라도 봐야 될 텐데 잡히라는 갑오징어는 안 잡히고, 엄마 이것 쩐데. 엄마 오늘은 멸치떼 구경으로 끝나버렸네요.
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